여름이 시작되었네요. 이 사태만 아니라면 어디로든 떠나고 싶게 만드는 계절. 저도 이국적인 공간에서 휴양과 액티비티를 즐기기 싶네요. 비행기가 이륙하는 모습을 보신 적 있으시죠? 어떻게 이륙하나요? 편입 공부에서 성적 향상을 이뤄내는 과정이 딱 비행기의 이륙 장면과 같아요. 비행기가 이륙하기 위해 필요한 조건을 설명한 것이 활주로 이론인데요. 일정 속도 이상으로 일정 거리 이상을 질주해야 비로소 비행기는 이륙하게 돼요. 아무리 오래 달려도 한계 속도 이상을 낼 수 없다면 이륙할 수 없어요. 이륙에 필요한 양력을 얻을 수 없게 되는 거죠. 또 아무리 빠른 속도를 낸다고 해도 일정 거리를 충족하지 못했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. 비행기는 날아오르지 않아요. 이런 극적인 변화를 티핑 포인트라고 하는데 비행기의 이륙 순간을 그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죠. 이륙의 순간을 만들어내기 위해 필요했던 일정 속도와 일정 거리처럼 편입학에서도 티핑 포인트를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몇 가지 조건이 필요해요. 그 중에서도 가장 필요한 조건 두 가지를 꼽으라면 일정 시간 이상의 학습기간과 일정 수준 이상의 반복 횟수라고 할 수 있을 것 같네요. 합격생들의 사례가 저마다 다르기는 하지만 평균적으로 십 개월가량의 학습기간이 필요하고요. 어휘, 동일한 유형의 문제, 기출문제 등을 수없이 반복해서 풀어요. 이 조건이 달성되기 전까지는 비행기가 날아오르지 못하는 것처럼 성적 상승이라는 티핑 포인트를 경험할 수 없어요. 그런데 또 여기서 재미있는 점은 대부분의 수험생은 티핑 포인트 직전에 지쳐버린다는 건데요. 마치 성공학의 한 연구 결과와 같은 현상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실패를 경험한 구십오 퍼센트의 사람들은 처음부터 잘못해서 실패한 것이 아니라 성공의 고지를 바로 눈앞에 두고 포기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. 편입 수험생들을 보면 보통 여름을 전후 슬럼프가 한번 와요. 육 개월 이상 공부하면서 누적된 피로와 더딘 성취가 주 원인인데요. 성적 상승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쉬어서는 안 돼요. 빠르게 달리던 비행기가 속도를 늦춘다면 어떻게 될까요? 다시 그 전의 속도를 내기 위해서 처음에 그 더딘 과정을 반복해야 해요. 합격생들은 한 명의 예외도 없이 절대적인 학습량과 꾸준한 노력을 했던 사람들이라는 점을 기억하세요. 성적 상승 합격이라는 티핑 포인트는 저절로 만들어지지 않아요. 지금까지 성적 상승 티핑 포인트를 만들기 위해 필요한 두 가지 위드스타 편입N 일산 캠퍼스에서 소개해드렸어요. 다음에도 수험생들에게 도움되는 내용을 소개해볼게요. 힘들지만 지금 하고 있는 것을 계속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 잘 아셨죠?